모든 시간에 주님, 월요일입니다. 주일의 감사한 시간들을 뒤로하고 일터와 삶터에서 평일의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주신 일주일의 모든 시간은 동일하게 소중하기에 그 시간을 오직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충만한 일상으로 만들어가길 원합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 당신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헌신하는 시간들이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어떤 장소, 어떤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통치를 경험하고 삶으로 선포하는 이들이 되게 해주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사역임을 고백하며 행하게 해주소서. 그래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매일의 일상을 사역의 현장, 선교의 자리로 알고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모든 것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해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